베네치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는 베네치아 에스엘 역으로 바로 내렸습니다. 아우. 지금 베네치아에서 가장 유명한 리알토 다리를 올라왔는데요. 와, 햇빛 너무 세고 보이시나요? 이게 베네치아 다리가 양옆 가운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길은 마치 베키오 다리처럼 양옆에 상가가 있고 가운데 막 노점상 쫙 깔려있고 사람 엄청 많고 또 오른쪽도 있습니다. 산 마르코 대성당 있는 광장에 왔습니다. 와, 사람 진짜 많다. 베네치아의 문제점. 다리 건너고 골목 건너고 광장 가면 성당 건너고 배, 배 타는 거 보면 다리 건너고 다리가 너무 많고 골목 너무 많고 골목 건너고 다리 건너고 골목 건너고 다리 건너고 진짜 다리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 힘들어요. 여기가 바티칸 미술관 보는 것보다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다 강이니까 길을 되게 최단거리로 가는 느낌이 아니고 다리 건너러 돌아가야 되고 막 이러니까 되게 짧은 거리도 꽤나 걸어야 되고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너무 힘들어요.
베네치아 골목길을 걸어가는 혜린이.
저희 이제 숙소 쪽에 있는 저기 뭐야 스피리츠 먹으러 가는 길이었는데 구글 지도가 냅다 안, 길 안내를 배를 타고 가는 길로 안내를 한 거예요. 그래갖고 타게 됐어요. 이 유로의 행복입니다. 인당 이 유로 내고 곤돌라 타기. 요, 요 아주 살짝에 앉아야 돼서 생각보다 무섭답니다. 요 성당이 있는 다리 바로 맞은편에 있는 엘 알치보에서 스프리츠를 경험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다리 너무 아파서 얼른 가서 먹고 싶어요.
짜잔! Strong 하나, sweet 하나를 시켰습니다.
최대 가면 주제 베네치아.
안주도 시켰습니다. 요거는 매콤한 거, 요거는 뭐라 그랬지? 가지라고 한 것 같은데, 가지맛. 베네치아 유명한 컵파스타 집에 왔습니다. 간판도 없어요? 아유, 여기 안쪽에 있네. 페페. 가봅시다.
진짜 펍이야.
응, 응. 맛집이랬는데. 저게 해산물이라고? 가운데 있는 게 해산물 아니야?
이 까만 거 뭐냐? 얘네 이거 되게 좋아.
그니 뭐 하나 사, 사갈까?
뭐 사가서 먹을까?
배고프지?
배고파.
네 번째, 벌써 네 번째. 방 안에 샤워실이 있는 유럽식 숙소. 방 안에 세면대가 있는 유럽식 숙소. 그래서 잘 쉬다 갑니다. 오늘의 오오티디는 편한 복장, 밀라노까지 또 두 시간을 가야 되기 때문에 편한 안다르 바지를 입었습니다. 어제 제가 과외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숙소 가는 이 길을 잘 못 찍었는데 지금은 새벽 일, 아, 새벽은 아니네요, 이제. <laughs> 이제 아침 일곱 시 반의 풍경입니다. 물 냄새가 조금 나네요. 베네치아는 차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배로 택배를 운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죠? 오늘도 이탈로 타고 밀라노 갑니다.
밀라노 가는 길. 혜린이 지금 기차를 타고 있고요.
여기 밖으로 나와서 바로 여기서 지하철 타시면 됩니다. 내려가는 길.
Però se non è necessario risolvi direttamente, hai già risolto.
우리 밀라노 도착.
호텔 체크인은 아직 안 되고 짐을 먼저 맡기러 가는 길입니다. 저희 숙소입니다. 아, 무려 다섯 번째 이동 밀라노의 숙소입니다. 이 인실 잡은 거 중에 제일 제일 넓고 화장실도 제일 깨끗하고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은 십팔만 원 정도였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밀라노 숙소에서 이제 외출하려고.
역 앞 사거리 광장입니다. 밀라노가 진짜 예쁘다. <gasps> 반하겠다, 반하겠어.
응, 알았어.
여기가 이 광장에 스타벅스 일 호점이 있는 곳이에요.
밀라노 스타벅스 일 호점.
너무 예쁜데? 아니,
안 가봤지?
어, 거기 느낌이야? 어, 빵도 여러 종류 팔고 있고, 여기는 이 층은 와인. 그리고 이렇게 만드는 공간.
Reserve 이렇게 돼 있고 또 인어상도 예쁘다.
그렇네요. 저 인어상도 예쁘네요. 오케이.
진짜 예쁜데. 여기 밀라노예요.
이게 성당만이 아니라 이 주변도 다 어, 영화예요. 앞에 광장에 사람도 <laughs> 엄청 많고, 이야, 너무 멋있다. 아니, 이거 데자뷰도 아니고 같은 같은 아니
그 라인 아닌 거 아니야?
아니 이거 이렇게 높았어?
아니.
정말. 아, 여기 공사 중인 게 너무 밉다. 가까이 와서 보는 이유가 있네요. 이 조각 하나하나가 다 모양이 다르고 디테일이 다 살아있답니다.
나의 혜린이가 보이네요. 계속 움직이면서 뭘 하세요.
대박. 이렇게 사이사이로 보인답니다.
밀라노 와서 밀라노에 와서야 이탈리아에서 처음으로 이 고층 빌딩들을 보는 것 같습니다. 뒤쪽에는 완전 도시네요. 제가 대만 여행하면서부터 각 도시의 전망대를 다 올라가 봐야겠다고 결심을 했잖아요. 그러길 정말 잘한 것 같은 게 도시마다 보이는 전경이 너무 다르고 거기서 이 도시의 특색을 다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반대쪽 view.
음, 시원해. 일 층에서도 파티복
또 지옥의 계단 시작인데요. 그래도 올라가는 것보단 내려가는 게 훨씬 낫죠. 이제 천장을 다 보고 대성당 안쪽으로 들어왔는데 이게 다 담길까 싶은 의심을 품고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 안 담기는 것 같아요. 아, 카메라로는 이 뭐랄까? 이 전체적인 느낌을 담을 수가 없으니까. 아, 실제로 보면 얼마나 웅장한지 아세요, 여러분? 여기 진짜 꼭 오세요. 미쳤어. 그게 제 인생 최대 업적이다. 어. 그래. 그냥 저게 제 인생이다. 일단 첫 메뉴 마르게리타가 나왔는데 엄청 크고요. 초록색이 올라가 있지 않네요. 이상하다. 그니까. 애초에 그걸 들어간 걸 마르게리타라고 하는 거 아닌가?
맞아. 음, 맛은 있다.
맛있다. 응. 일단 거긴 이겼어. 그 오바, 아니, 대통령, 어, 나폴리 대통령 왔다 간 집.
나폴리, 나폴리, 나폴리. 나폴리는 완전 이겼어.
아스파라거스 크림과 새우가 들어있는 파스타입니다.
짜잔.
이게 아스파라거스 맛인지 솔직히 모르겠는데 엄청 맛있어요. 음, 그냥 향으로 약간의 식물 맛이 느껴지긴 하는데 이게 아스파라거스인지 모르겠어. 근데 새우랑 되게 잘 어울리고 맛있어요. 아이스 카푸치노 하나, 에스프레소 하나를 시켰습니다.
여기입니다, 카페는. 꽃이 너무 예쁘다. 저희 지금 프란체스코 성 앞에 왔습니다. 내부도 다 무료 입장 가능하고 외부 공원도 다 무료라고 해서 안에도 좀 둘러보고 프란체스코 성입니다.
무슨 성입니까? 프란체스코 성.
그래 보려고 합니다. 들어가 보죠. 내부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름이 다 너무 비슷해가지고.
헷갈리지? 어, 사람도 많고 그니까. 근데 오늘이 구름 한 점도 없고 이 공간이 그늘 한 점도 없는 곳이라서 조금 힘드네요. 하, 진짜 우리가 너무 더울 때 와서 그렇지 너무 예쁘다 여기. 그렇게. 뭐야?
콜로세움이야.
<laughs> 포로로마노네.
어, 포로 로마노.
어.
포로 로마노.
<laughs> 뭐야? 뭐 그냥 이렇게 뭐 얘는
아, 그래서 아저씨 너무 옷이 잘 나가.
냉. 대박. <laughs> 와, 대박이다. 구 점 구 유로.
젤리라는 것. 이게 막
미니미 버전. 어머, 이거 뭐 바나나?
얘는 시시해. 응.
음.
얘는 시시합니다.
깡만 그거네. 이런 것도 있어요. 캔디스시. 광장 벤치에서 과일이 땡겨서 까르푸에서 산 사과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먹자. 이 집 맛있네.
그래, 여기 와서 먹자.
그래, 좋아. 찍어주는 거 좋아.
Thank you. Wow. 고기 하나, 파스타 면 하나. 음! 완전 다른 음식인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 수타면집이랑 다른 음식인데?
까르보나라?
응, 맛있어.
응, 완전, 응.
이 고기가 엄청 짠데 이건 하나도 안 짜. 소스는 되게 맛있어. 소스 되게 맛있어.
응.
엄청 고소한데? 토니안으로 외워야겠다. 아니 근데 고기를 한 두 점씩은 먹어야 되나 봐. 면 하나당. 소스도 듬뿍 찍어서. 고기가 짠데 소스는 하나도 안 짜고. 별거 아닌데 미트볼도 진짜 맛있다.
응, 그래?
응.
우리 보고 얘네들도 왔다.
그러니까 얘는 아는 맛인데 맛있고 얘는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맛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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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 까르보나라 물건이네. 오길 잘했다.
응.
아니 이 집 추천! 정통 까르보나라란 이것입니다.
야경이 너무 예쁘네요. 저기 보이시나요? 밀라노 대성당 저쪽으로 계속 갈 겁니다. 같은데? 꿈 같아. 이게 지금 내가 보고 있는 것이라고? 이야. 다들 저기 이디엠 파티하러 가서 좀 한적하지 않을까, <laughs> 성당은? 와. 유럽에 오기 전에 프로로 폰을 바꿨는데도 안 담겨, 안 담겨. 폰에 안 담겨.
Hour, the past hour, I, <clears throat> my voice still. Uh, the second hour of my show, I always do like thirty minutes of my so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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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 no, inizio con questa. Inizio con questa. Grazie.
Sentivo saturo solo te, il tuo respiro. Anima fragile, balla su questo cammino. Oh oh oh, spaccami l'anima, togli il respiro. Oh oh oh, se ti va toglimi tutti i peccati che vivo. Oh no no, bloody man, non mi dire basta, sai che il tempo passa e passerà. Oh lady time, dimmi quanto costa avere una risposta lì per me.
음.
해서 저 오른쪽 우리 항시 뭐 다니던 길 아니야? 저기? 어, 그래서 오늘도 왔다 갔다 했던 게 아닌가?
음, 맞는, 맞는 것 같아. 여섯 시 오십 분 밀라노의 버스. 여섯 시 오십 분에 밀라노 대성당. 저희는 오늘 또 이동입니다. 아침 일찍 도모도솔라로 가는 기차를 타고 이탈리아 국경선에서 스위스로 넘어가는 기차를 탈 예정입니다. 노동절이라 첫 차가 늦어져서 지금 첫 차 탈 준비 중이에요.
짜잔, 기차를 탔습니다. 근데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요. 제가 원래는 어, 오늘 날짜에 스위스 패스를 끊어놨기 때문에 이탈리아에서 도모도솔라까지 가는 기차표를 미리 예약을 해놨었고, 그걸 거기서 내려서 이제 환승을 해서 거기서부터 무료로 스위스 패스를 이용해서 루체른까지 이동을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오늘이 오월 일일인데 공휴일로 지정이 안 돼 있어서 제가 전혀 몰랐는데 오늘이 이탈리아 뭐 노동자의 날이래요. 그래서 당일에 돼서 갑자기 구글맵에 뭐 일정이 조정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라는 식으로 어, 첫차 시간이 일곱 시로 바뀌었다 이렇게 뜨는 거예요. 저희가 일곱 시 이십오 분 기차를 타야 되는데, 그래서 부랴부랴 진짜 막 택시도 잡아보려고 했는데 노동절이라 택시도 안 잡히고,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일단은 첫 차가 일곱 시니까 그래도 지하철 육 분만 타고 이동하면 되니까 지하철을 타러 가자 해서 역까지 갔는데 첫 차가 일곱 시 구 분으로 떠 있었는데 그게 십칠 분이 돼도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뭐 밀라노 역에 도착을 했을 때 기차가 떠나는 시각이었고, 그래서 못 탔죠. 못 타고 기차를 놓쳤어요. 근데 이게 도모도솔라까지 가는 기차도 간격이 한 시간이고 그 도모도솔라에서 루체른을 가는 기차편도 많지 않아요. 심지어 제가 예약했던 거는 딱 시간이 적절하게 세 시간이 걸리는 기차였는데 그 다음 기차는 네 시간 십오 분이 걸리는 기차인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밀리고 밀리면 막 제가 예정했던 것보다 두세 시간이나 늦게 그 루체른에 도착하게 되고, 그럼 거기서 인터라켄 가는 것도 다 밀리니까 일정이 스위스에서 보내는 시간이 너무 짧아지겠는 거예요. 근데 기차는 없고 막 이미 도모도솔라까지 가는 것도 막 환승 두 번 하라 그러고 자리도 없다 그러고 그래서 너무 멘붕이었는데, 제가 생각한 방법은 첫 번째는 그냥 스위스 패스 산 거를 생각하지 않고 돈을 다 지불하고 기차를 예매를 하는 거였는데 그게 백 유로 이상 차이가 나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 그럼 차라리 뭐 택시 타는 게 낫지. 그래서 다음 방법을 생각해보다가 그냥 구글맵에 도모도솔라 경유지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루체른을 목적지로 설정을 해서 루체른까지 가는 방법을 찾아봤는데 다행히 다른, 어, 우트라골다 역 일 경유해서 가는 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다. 이거는 이제 여덟 시 십 분 출발이라 큰 delay 없이, 어, 루체른까지 가는 시간을 생각하면 잘 갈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라켄으로 이동하는 기차는 delay 없이 탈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이걸로 예매를 해야겠다 했는데 이제 밀라노에서 이 우트라골다 <laughs> 그 역까지 가는 거는 아무튼 근데 밀라노에서 루체른까지 가는 이 기차표를 사는 건 백사십팔 유로예요. 그래서 알아서 중간 역까지만 돈을 내고 그 스위스 패스가 적용이 되는 데는 기차표를 안 사도 된단 말이에요. 근데 또 그 몇 가지의 기차 역까지의 표는 오미오 앱에서 안 뜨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에 뭐 루가, 루나, 루가도 그 역까지 가는 건 또 육십 유로래요. 차이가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또 이 차 멘붕이 왔죠. 이 차 멘붕이 와서 우리는 키아도인가? 그 역까지 아주 짧은 거리에 돈만 내면 되는데 그게 안 뜨니까 그래서 결국 오프라인 창구에 가서 이제 표를 사고 싶다 하니까 다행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키아조까지 표는 잘 샀는데 기본 금액은 십칠 유로였거든요. 아마 시간이 당일 기차를 예약하다 보니까 좀 비싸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거기에 서비스비가 표당 삼 유로가 붙어서 사십 유로를 내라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뭐 육십 유로 내는 것보단 나으니까 그렇게 결제를 해서 무사히 지금 기차를 탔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 치아소, 치아조역까지는 돈을 지불하고 지금 가고 있는 거고, 스위스 패스가 적용이 되는 치아조 이후부터는 이제 스위스 패스를 그냥 바로 보여주면 되고 자리도 자유롭게 앉으면 된다고 합니다. 이제 한 시간만 지나면 이탈리아 국경을 넘어서 저희는 스위스에 접어들게 돼요. 그래서 노동자의 날이라는 걸 몰랐어서 이렇게 갑자기 엄청 고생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도록 어, 너무 일찍 이렇게 이동하는 일정을 잡지 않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차에서도 핑크레이디 모닝사과. 저희가 유럽 통합 이심을 샀는데 저희가 말씀드린 치아소역을 지나자마자 잠깐 데이터가 안 되더니 알아서 스위스 통신사로 바뀌고 다시 데이터가 되기 시작했어요. 너무 신기하네요. 이렇게 기차로 국경을 넘는 경험을 하니까. 스위스가 나온다는 실감이 나지요? 스위스 왔다는 실감이 나지.
지금 혼자 다 또.
어머, 흑우들 우리 바로 옆에 있는 거 봤어?
응, 봤어.